깻잎 그냥 먹으면 손해? 효과를 2배로 높이는 법. 깻잎 그냥 고기 싸먹는 용도로만 드셨나요? 그렇다면 큰일입니다. 깻잎은 단순한 쌈 채소가 아니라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강력한 슈퍼푸드예요. 그런데 문제는 잘못 먹으면 그 효능이 반으로 줄어든다는 사실. 지금부터 깻잎에 숨겨진 비밀과 제대로 먹는 방법 모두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깻잎을 절대 그냥 먹을 수 없을 겁니다. 깻잎은 단순한 채소가 아닙니다. 우리 몸에 이렇게 좋은 영향을 주는데요. 깻잎에는 로즈마린산, 플라보노이드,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노화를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로즈마린산은 피부 건강을 보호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깻잎 속 페릴알데하이드와 리모넨 성분이 강력한 항균 작용을 해요. 감기 예방, 기관지 보호, 심지어 알레르기 증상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철분과 엽산이 풍부해서 혈액 생성을 촉진하고 빈혈 예방에 탁월한데요. 특히 임산부나 철분이 부족한 분들에게 필수입니다. 깻잎에는 알파리놀렌산이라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혈압 조절과 심혈관 건강 보호에 도움을 줍니다. 이 성분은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도 효과적이죠. 깻잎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과 엽록소 클로로필이 간 해독을 돕고 독소 배출을 촉진해요. 술 마신 다음날 깻잎을 먹으면 숙취 해소에도 좋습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건강 유지와 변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페릴알데하이드 성분이 소화액 분비를 촉진해 소화 불량을 개선해줍니다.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뼈 건강 유지와 골다공증 예방에도 효과적이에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뼈 건강이 중요하죠. 그런데 이렇게 좋은 깻잎도 잘못 먹으면 효과가 반으로 줄어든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깻잎을 더 건강하고 효과적으로 먹는 6가지 방법을 공개합니다. 첫 번째, 깻잎에 식초 한 방울. 깻잎을 쌈으로 먹을 때 식초를 살짝 뿌려보세요. 식초가 깻잎의 폴리페놀과 항산화 성분을 활성화해 혈당 조절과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식초는 소화를 촉진하는 역할도 해 깻잎을 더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쳐서 먹기. 깻잎을 뜨거운 물에 살짝 데치면 질긴 섬유질이 부드러워지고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특히 비타민 K가 증가해 혈액순환과 뼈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나물로 무쳐 먹거나 샐러드에 추가하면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 세 번째, 깻잎과 생강을 함께 섭취하기. 깻잎에는 항산화 성분이, 생강에는 강력한 항염 성분이 들어있어 함께 섭취하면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감기 예방에도 효과적이니 겨울철에 챙겨 드세요. 네 번째, 깻잎과 해조류를 함께 먹기. 깻잎에는 요오드가 부족하지만 해조류에는 요오드가 풍부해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영양 밸런스를 맞출 수 있습니다. 해조류 샐러드에 깻잎을 추가하면 더욱 건강한 식단이 완성됩니다. 다섯 번째, 계란과 함께 섭취하기. 깻잎을 계란 프라이, 스크램블, 오믈렛에 넣어 조리하면 비타민 A와 비타민 K의 흡수율이 증가합니다. 지용성 비타민은 지방과 함께 섭취해야 체내 흡수율이 높아지므로 계란과 함께 먹으면 효과적이에요. 여섯 번째, 차가운 물에 담가두기. 깻잎을 차가운 물에 10분에서 20분 정도 담가두면 농약이나 불순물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거치면 깻잎을 더욱 신선하고 깨끗하게 섭취할 수 있으며 맛과 향도 더 좋아집니다. 여러분, 깻잎을 그냥 먹기만 했던 분들 많으시죠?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 중 가장 실천해보고 싶은 방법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깻잎을 더 건강하게 즐겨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세요.